네.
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 여기 소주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노래.
없어요? 부산. 오, 부산. 그다음에 양산. 어, 부산.
저희 일단 뭐 하나 보내요.
저희 학교 이게 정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 정문이 아니라 후문이거든요.
근데 이거
나는 오이랑 먹고 나 데쳐 먹자 그런 거구나.
일단 여기다가 찬물을
아니면 차라리 숟가락으로 담가서 넣자.
오늘은 아침부터 과외를 가는데 융합체육관 사용체 강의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칙에 따라 욕구를 조절하고 초자아는 도덕과 이상을 추구하죠. 엠비티아이는 개인의 성격.
그러면 이제 마시멜로로 화산 폭발 실험을 할 겁니다. 화산 폭발하고
끝난 건가? 가자.
마시멜로 왜 얘기 안 해? 갑자기?
그래서 체육을 분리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 체육만 특, 특별 대우해주냐 이거지.
아니? 어떻게 해야 돼? 너 편집했어?
아니, 나 그. 저희 먼저 첫 번째로 앞에 했던 조와 비슷하게 어렸을 때부터 좀 체육을 좋아하지 않는 학생들은
다들 자리 차지하려고 저렇게 뛰어가기도 합니다.
너무 낮은데?
제가 찾으려고 했던 책은 여기 있어서 한번 닥터수스 책 찾아볼게요. 빌려갈 겁니다. 수업 있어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여의도 강이 좀 높게 보입니다.
학교에 특강을 하러 가서 필요한 물품 받아왔습니다. 이 로고와 사슴 동상도 같이 보이죠? 연구가이동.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저희 학교 안에는 초등학교도 있어서 이렇게 교대 보초도 있어요. 여기로 실습도 많이 나갑니다. 짜잔. Up, up. Waiters, alligators. 그 SNUE 모교 방문단으로 제 모교인 치악고등학교에 방문을 해가지고 지금 입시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리. 네, 오늘은 이렇게 SNUE 모교 방문단으로서 그리고 또 서울교대 재학생으로서 어떻게 우리 교대생들이 생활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모습을 좀 담아봤는데요. 좀 재밌게 보셨나요? 예비 교사로 거듭나기 위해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한번 해봅시다. 파이팅!